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대폰을 이용해서 짧은 인스타그램 영상 만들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인샷을 검색해 주세요. 네, 그리고 이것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다운로드가 되어 있어요. 인샷은 무료 어플이에요. 비디오, 사진 편집, 음악, 효과, 이모티콘 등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앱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인샷을 들어가 볼게요. 비디오를 클릭하셔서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원하시는 영상들, 편집할 것들을 선택해 주세요. 먼저 캔버스를 선택해 줄게요. 비율이 나와요. 오늘은 인스타그램이니까 일 대 일 비율로 해볼게요. 네, 원하시는 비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확대. 전 딱 맞게 했는데 뭐 홈화면이라든지 아래로 위로 등이 있어요. 그 다음에 배경은 형형색색 되게 많아요. 원하시는 색깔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스텔 톤도 있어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효과를 볼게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효과음. 그 다음 넘어갈게요. 이제 음악이에요. 앨범이 되게 많아요. 원하시는 이제 수록에 들어가셔서 한번 들어보실게요. 네, 저는 두 번째. 저는 이 노래가 마음에 들어서 네, 가져왔어요. 이걸로 계속 편집을 해볼게요. 먼저 분할을 누를 거예요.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는 거예요. 분할을 클릭하고 이 뒷부분은 삭제했어요. 맨 아래에 보라 색깔 줄 보이시죠? 그 위에 짝대기 네모난 칸에 있는 걸 눌러주시면은 전환이라는 게 나와요. 화면 전환될 때 효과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을 사용해 주세요. 그 나머지는 유료랍니다. 가장 중요한 텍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맨 앞에 쪽에 텍스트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날이 좋아서 산책을 해볼게요 라는 문구를 저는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옆에 있는 스티커를 눌러서 스티커도 마찬가지로 크기 조절하셔서 넣어주세요. 이거 보시고 이제 완성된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영상 만들기 어렵지 않으셨죠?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